예.
음.
수학 밖에 안 해봤어요.
자, <laughs> 천일문 기본 버전 삼 점 영에 해당돼서 예비 고일 수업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내용은 다 녹화되는 거 유의하시고요.
예.
아, 여기 안에서 컴퓨터 안에서 다 하고 있어. 목소리만 녹화돼요. 목소리만.
예.
자, 첫 번째 문장의 기본 구조라고 나와 있는데요. 혹시 아는 대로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영어는요, 크게 몇 형식으로 되어 있다고 배웠어요?
오형식.
오 형식이죠. 자, 일 형식 어떻게 됩니까?
주어 동사.
주어 동사. 그 다음 이 형식은요?
주어 동사 보어.
어, 삼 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
사 형식은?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직접 목적.
음, 오, 오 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옳지, 잘하네. 자, 그러면 이야기가 좀 쉽겠네요. 자, 이렇게 형식이 쭉 나와 있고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 고등부생이니까 이렇게 크게 얘기할게요. 이거 내 의지가 아니야, 이거는. <laughs> 마우스가 이래.
음.
자, 그러면요. 주어 자리에는 품사가 뭐가 들어야 된다고 배웠어요, 혹시?
명사 대명사.
옳지. 그러니까 명사, 대명사지가 결국엔 뭐가 들어가야 되는데?
명사.
명사가 들어가야 되죠. 자, 동사 자리에는요, 당연히 음, 동사.
동사.
목적어 자리에는요,
그거 명사 명사 아니에요.
음, 명사. 잘했어. 명사. 자, 그럼 보어 자리에는요?
이거 형용사? 나 명사 아닌가요?
그, 맞아요.
맞죠?
네. 명사도 되고요. 또 뭐도 들어가요?
형용사.
형용사도 들어가고요. 오, 쉽겠네. 오늘 수업이 굉장히 어, 잘 알고 있네요.
예.
자, 그랬었을 때 요쪽에 위에 보시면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그래서 전부, 전부 다 일 형식부터 오 형식을 할 건데 선생님도 조, 중학교 때 이런 거 할 때 되게 어렵게 생각을 했어. 형식에 대해서. 근데 영어의 형식을 알아야 문장 구조를 파악하는 게 쉬워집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이게 이 문장이 일 형식인지 인지 삼인지 사인지 오인지를 결정하는 거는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중에 뭐가 그렇게 형식을 결정할까요?
동사.
그렇지. 뭐가 결정한다고요?
동사.
동사가 결정해요. 이 동사가 자동사냐, 타동사냐, 목적어가 두 개냐, 목적격 보어를 어떤 걸 가지고 오느냐. 네, 누가 결정한다고? 동사가 결정합니다. 자, 그러면 일 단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 단계는요, 우리가 알다시피 그거 있어요, 없어요? 아무것도 없죠? 뒤에 아무것도 없어요.
예.
그럼 한마디로 뒤에 아무것도 없이 그 동사 하나로만 문장이 완성되는 걸 무슨 동사라 그래요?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음, 자동사라 그래요.
자동사?
뒤에 목적어가 오는 거는 무슨 동사? 타동사라 그러죠.
예.
네. 이 자동사인 동사가 나중에 왜 중요한지는 설명해 줄게요. 조금만 이따가. 자, 그러면 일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그, 뭐죠? 한번 들어볼게요.
Doesn't happen suddenly.
다시.
one. Change doesn't happen suddenly.
네, 동사 뭡니까?
Happen.
Doesn't happen입니다. Doesn't happen. 앞으로 부정어구도 같이 해주세요. 자, 동그라미 쳐주세요. Doesn't happen.
Doesn't.
음, 동그라미 쳐주시고 책에 있는 거.
아, 여기에 처음
음, 네, 좀 더 넘어가실까요? 네, 거기 있습니다. Doesn't happen. 자, 그러면 뭐는요? Change니까.
변화.
변화는 doesn't happen. 무슨 뜻입니까?
일어나지 않는다.
나지 않는다. Suddenly. 어떻게?
갑자기.
갑자기. 그렇게 됩니다. 자, 동그라미 치라는데 다 이유가 있어요. 자, 이 번 볼게요.
Two. Many opportunities exist in the world.
네, 동사 뭡니까?
Exist.
그렇지, exist죠. Exist. 동그라미 쳐주시고요. 자, 많은 뭐는요? 기회들은 exist. 무슨 뜻입니까?
나가다.
존재하다. 그건 exist, exist이고.
존재할.
존재합니다. 끊고 in the world. 어디에서요?
세상.
세상에서요. 이거는요. M은 주로 어떻게 쓰냐면은 그 수식어구예요. 수식어구. <clears throat> M으로 써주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세 번째 문장 해가지고요. 자, 삼 번부터 해서 저기에 십이 번까지 있거든요, 지금.
예.
네, 십이 번까지 그 동사만 한번 표시를 좀 해줄게요. 본인이 생각했을 때 이 문장이 동사인 거 한번 표시해 줄게요. 자, 그래서 일 번부터 육 번까지는 이 문장들은, 저, 이 문장에서 나온 이 동사들은 전부 다 그럼 몇 형식 문장이다? 일 형식 문장이에요.
이런.
그냥 한마디로 자동사라는 거죠. 뒤에 뭔가 필요 없는 동사. 그래서 동그라미 표시해주고 나중에 일 형식 동사 정리해서 내일 물어볼 거예요.
예.
자, 그 다음 봅시다. 칠 번부터 한번 볼까요?
예.
자, 칠 번에요. 한번 들어볼게요. 이리로 있어.
seven. Honesty will pay in the end.
음, 동사 뭡니까?
Will play.
Will pay.
그, will pay.
예, pay가 무슨 뜻이에요?
지불한.
지불하다 말고 여기서 이익이 되다라고 해주는 게 좋아요. Pay는 무엇을 지불하다는 타동사도 있지만 자동사도 돼요. 이익이 되다. 그래서 뒤에 뭐 필요 있어 없어? 없어요. 자, honest 정직은요. 이익이 될 겁니다. In the end. 마침내. 결국에는. 이란 뜻입니다. 자, 팔 번은 그 영상, 그 뭐고, 음상, 음성이 없어가지고요. Every vote counts in an election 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자, 동사 뭘까요?
Count.
그렇지. 동사 잘 찾네요. 자, count 무슨 뜻이냐면 중요하다라는 뜻이에요. 중요하다. 우리 보통 뭐 하는데? 세다 있잖아.
예.
십에서 뭐 거꾸로 그 카운트 하다라는데 여기서 카운트도 세다라는 뜻도 있지만 중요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아까 그 중요하다 단어 또 있었는데 몇 번이, 몇 번이었지?
Matter.
그렇죠, matter. 자, 그러면 every vote입니다. 모든 vote 뭐는요? 투표권. 그치. 표는 count. 중요하다. 끊고 어디에서? In an election. 선거에서가 되는 겁니다.
예.
네. 자, 그 다음 구 번이요.
nine. There is no royal road to learning.
음. 자, 동사 뭡니까?
있어.
뭐라고? 구 번 합니다, 지금.
있어.
There is 자체가 동사예요. 그래서 우리 무엇 무엇이 있다라고 하죠.
예.
자, 그러면 이게 지금 동사기 때문에 그러면 주어만 필요한 거야. No royal road. 자, 그러면 royal은 왕, road는 길, 왕도 no 있잖아. 그러면 왕도가 있다 없다? 없다. 끊고 어디에? 배움에 라는 뜻이죠. 그럼 이것도 결론적으로 주어 동사밖에 없는 거죠. 맞나요?
예.
자, 그 다음 십 번 갑니다.
ten. Our new building stands in Yeoksam-dong.
네. 자, 동사 뭡니까?
Stand.
그치, stands입니다. Stand는 나중에 이 형식에서도 나올 거예요. 자, our new building, 우리의 새로운 빌딩은 stands, 어디에? 서 있다. 끊고, in 역삼동, 어디에? 역삼동에. 이것도 지금 전명구예요. 수식어고, 동사만 필요한 거. 교로 일형식. 자, 그 다음 십일 번.
eleven. A great challenge lies ahead for our team.
네, 동사 뭡니까?
Lies.
Lies죠, lie. 자, lie는요, 두 개가 있어요.
예.
아, 이거 lie는 좀 다르게 설명을 해줘야 돼요. 우선 이거부터 볼게요. A great challenge라고 있습니다. 이거 무슨 뜻입니까?
아주 좋은
어, 큰 도전, 위대한 도전은 lie, 놓여 있다, ahead, 앞에, 끊고 for our team, 누구를 위해서? 우리 팀을 위해서.
우리 팀.
자, 그 다음 십이 번까지 하고 십일 번 요거 설명 마저 해줄게요.
예.
자, 십이 번 갑니다.
twelve. The next flight will be at two P M
음. 동사 뭡니까?
Will be.
이제, 네, will be가 되겠죠. 자, next flight. Flight가 뭐예요?
비행.
그렇지. 다음 비행편은 will be 있을 겁니다. 끊고 at two p m 몇 시에? 두 시에 라고 얘기합니다.
두시.
자, lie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할게요. 네네네네, 텍스트. 자, 자, 보입니까?
예.
자, 그 보자. lie 이거 왜 이러는데? <laughs> 나 또 영어 바본가? 왜 이러는데? 나, 나 정말 이건가? 아, 아니잖아. <laughs> 어떻게 써야 되는데 이거 영어. 영어란다. 텍스트.
텍스트.
맞죠? 이렇게.
아까 처음에 갖고 온 갖고 온 되는 거 아니야?
와, 정말?
이거 그대로 쓰면 될 것 같은데, 그죠? 어, 됐다. 알겠습니다. 자, 그 lie는요.
예.
자동사예요. 자동사라는 거는